요즘 스마트폰 사기 수법이 너무 교묘해졌습니다. 특히 부모님들은 휴대폰 설정 하나만 잘못되어 있어도 큰 피해를 볼 수 있어요. 그래서 오늘은 부모님이 휴대폰에서 꼭 꺼야 할 위험한 기능 세 가지를 쉽게 알려드릴게요. 첫 번째는 알 수 없는 앱 설치 허용입니다. 이 기능이 켜져 있으면 문자 링크만 눌러도 이상한 앱이 자동으로 깔릴 수 있어요. 설정에서 보안에서 알 수 없는 앱 설치, 여기에서 모두 허용 안함으로 바꿔주세요. 두 번째는 문자 자동 미리 보기입니다. 문자가 크게 뜨면 부모님이 중요한 문자인 줄 알고 누르실 수 있어요. 메시지 설정에서 알림에서 미리 보기 끄기, 이렇게만 하면 실수로 누르는 위험이 줄어듭니다. 세 번째는 공용 와이파이 자동 연결입니다. 카페나 버스, 지하철 와이파이요. 자동 연결되면 개인정보가 쉽게 노출될 수 있어요. 설정에서 와이파이에서 자동 연결 끄기, 이렇게 한 번만 꺼두면 부모님 휴대폰이 훨씬 안전해집니다.